그녀의 손에서 마이크가 떨어지는 순간 시청률은 폭발했다. 단순한 실수가 아니었다. 그것은 완벽을 향한 갈망, 그리고 한계를 넘어서려는 투혼의 상징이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삼 일 엠비엔 현역가왕 결승전 이 라운드 국가대표 톱 세븐 전유진은 유리창엔 비를 선택했다. 그녀의 선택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전 라운드에서 보여줬던 파워풀한 무대와는 정반대의 감성적인 곡이었다. 포기하지 않는 용기를 보여주고 싶다던 그녀의 다짐은 무대 위에서 고스란히 드러났다. 노래 초반 마이크를 놓치는 예상치 못한 실수가 발생했지만 전유진은 흔들림 없는 침착함으로 무대를 이어나갔다. 오히려 그 순간은 그녀의 프로페셔널함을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이 실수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그녀의 강인한 정신력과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을 증명하는 드라마틱한 전환점이 되었다. 이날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섰다. 전유진은 현역가왕이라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고 그것을 극복해내는 과정을 보여주었다. 과거 이천이십 년 미스트롯 이에서 탈락의 아픔을 겪었던 그녀는 이번 현역가왕을 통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성장했다. 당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가창력으로 주목받았지만 아쉽게도 칠터킬이라인은 들지 못했다. 하지만 그녀는 좌절하지 않았다. 꾸준히 음악 활동을 이어갔고 팬들과 소통하며 더욱 단단해졌다. 현역가왕 무대는 전유진에게 단순한 재도전이 아니었다. 그것은 지난 과거의 아쉬움을 딛고 일어서 국가대표 톱세븐이라는 새로운 타이틀을 거머쥐기 위한 처절한 노력의 결과였다. 그녀는 유리창엔 비무대에서 감성적인 보컬뿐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현재 전유진은 한일가왕전에 출격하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대표 톱세븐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다. 그녀의 노래는 이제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용기, 역경을 이겨내는 투혼, 그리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아티스트의 이야기가 되었다. 마이크를 놓쳤던 그 순간은 이제 그녀의 빛나는 미래를 예고하는 전설적인 장면으로 기억될 것이다. 전유진은 더 이상 과거의 전유진이 아니다. 그녀는 지금 K-트롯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는 살아있는 전설.